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헌차를 새차처럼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정비를 열심히 하고 있는 인천 폴리텍카정비센터의 김병원입니다. 오늘은 HG 그랜저가 이렇게 부조현상 때문에 왔는데 엔진이 덜덜덜덜 떱니다. 그래서 그 원인을 이렇게 체크해 보니까 스캐너상으로는 고장 코드가 뜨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센서 데이터 쪽으로 아주 정밀 검사를 해 보니까 이 간헐적으로 실화가 발생을 하고 있었습니다. 간헐적 실화 발생이라고 하네요. 또 그게 또 정상적으로 돌아왔다가 또 이렇게 실화가 되고, 그래서 이 점화 플러그 교환을 이제 하게 되었고요. 이 점화 플러그 교환하는 과정을 한번 포스팅해 보려고 합니다. 차를 보면서 한번 여러분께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와 있는 게 HG 그랜저 12년식 LPG 모델 LPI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이 이렇게 점화 플러그 교환을 위해서는 6기통입니다. 하나, 둘, 셋, 이 뒤쪽에 넷, 다섯, 여섯, 엔진 6기통이죠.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는 뒤쪽에 있는 매니폴드가 여기서부터 흡기, 지금 제가 덮어놨는데 이게 여기 뭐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엔진에 연소되는 공기를 이렇게 지나가는 통로, 흡기 통로입니다. 흡기 통로의 저 매니폴드가 바로 이겁니다. 이래서 매니폴드를 탈거하고 또 저 옆에 있는 이렇게 에어클리너, 하우징, 그리고 그 공기 닥터, 에어 닥터, 저런 것들을 이제 탈거를 해놓고 이렇게 탈거한 것이 바로 고품 점화 플러그, 점화 코일이 되겠습니다. 각각 6개씩이요. 저렇게 탈거해 놓고 이제 신품 부품들은 이렇게 많이 와 있습니다. 가스차지만 여기는 연료 필터까지 다 교환을 하도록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걸 이제 작업할 때 일단은 뭐 에어로 싹 먼지부터 불어내고 작업을 합니다. 오래돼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먼지들이 많이 앉아 있어서 이렇게 지저분합니다. 이걸 탈거하고 난 뒤에는 여기 보면 홀더 속에 저 안쪽이 좀 지저분하잖아요. 지저분합니다. 저렇게 되면 밀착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이 홀더마다 저는 이런 방법으로 청소를 합니다.
자, 이런 방법으로 이제 청소를 하면 어떤 모습이 나오나 한번 봅시다. 좀 깔끔해졌죠. 네, 저렇게 청소를 한 뒤에 해야 되는데 이 6개 다 저렇게 청소를 해야 됩니다. 6개 다 청소해야 되는데 이제 한 번 하니까 저렇게 깨끗해지는데, 한 뭐 더 깨끗해지도록 여러 번 해야겠죠. 네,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는 과정이고요. 이게 이제 부조 없이 잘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, 여기는 에어클리너 쪽이고 여기는 이제 throttle body입니다. Throttle body도 이제 탈거한 김에 좀 원래 서비스 센터 가면 좀 한 5만 얼마 받지요. 근데 여기 저렇게 카본이 끼어서 저걸 이제 무료로 서비스 좀 해드려야 되겠습니다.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. <laughs> 이거 부품값하고 해서 한 35만원 이렇게 점화 플러그 코일 그렇게 가고요. 그 다음 이제 연료 필터 갈면 그것도 한 8만원 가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한 43만원 이런 정도의 이제 그 비용이 소요되는 그런 작업입니다. 아무튼 이 그렌저 HG에 대고 제가 축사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. 교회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차에 대고 차도 사람처럼 생각하고 축사를 해주는 게 저의 버릇입니다. <clears throat> HG 그랜저 LPG 차량아, 이번 작업이 하면 엔진 부조 현상이 없어지고 앞으로도 고장나지 않고 잘 주행돼서 이 차주님을 안전하게 모시도록 할지어다. 아멘. <laughs> 예, 작업이 재밌어야 됩니다. 그래서 항상 기쁘고 <laughs> 즐거운 마음으로 <laughs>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. 오늘 봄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. 너무 좋아요. <laughs> 네, 전국적으로 가뭄에 아주 어려운 그런 시기였는데, 이 단비가 되어서 올해도 풍년이 되고, 그래서 이 어려운 살림살이들을 다 아주 활짝 이렇게 축복의 통로가 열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정비센터 김병원이었습니다.